안녕하세요. 오늘 해루질 왔습니다. 해삼하고 뿔소라 몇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8mm라서 물이 많이 빠졌네요. 뿔소라 작다. 해삼이 안 보이네. 해삼. 아, 여기 누군데? 아침에 한번 봐가지고 모르지.
예?
아침에 한번 봐가지고 몰라.
아,
해삼 잡아도 해삼 한 마리 잡을게.
예?
해삼 한 마리 잡을게. 해삼 있네, 여기. 와.
정말 잡았다고요?
요 있네. 와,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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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찍고 있어.
크다.
아, 또, 이거, 또, 이거.
크네.
뭐, 눈에 보이노, 그거 또. 먼저, 저,
아,
고등 한 마리 잡았지.
크네.
아, 있네, 생각 그러니까.
소라도 있으면 소라도 너무 작았어. 소라는 안 딸려오네. 해삼이 있겠는데, 한 마리 있으니까. 소라 있네, 소라. 소라하고 요 성게하고 만큼만.
어. 성게?
까마귀 성게잖아, 이거.
예. 아까 성게 오늘 아까 뭐, 그래, 성게는 많이 떼고, 이렇게 성게 있어도 성게를 버렸겠다, 이거.
성게가 왜? 알이 있을 건데. 도망갔나?
그래도 있겠지, 뭐, 이거 가지고.
아까 보고 갔는데.
위치가 잘못돼. 저 있네, 저.
아, 요 해삼.
예.
소라 밑에 있고.
예.
소라부터 먼저 잡고.
뭐가 있다고요?
소라.
예, 아니, 그리고 또, 아까 또 뭐가 있다고요?
또 해삼.
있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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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또, 이,
야.
자, 보이네. 자, 잠깐만.
저.
어.
그리고 소라가 또 몇 마리 있었거든.
전체 보세요, 전체. 여기 와 마리 있네.
소라?
예.
너무 작은 건 잡지 말고.
아니, 이 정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저기 성게가 알이 있을 건데.
아, 성게는 보니까 뭐 까기 귀찮아서 다 두고.
알이 들었을 건데. 아, 까기 귀찮아. 성게가 얼마나 맛있는데. 아, 내 여기 아까 봤는데. 봤는데 어디 갔지? 와, 여기 있네. 와, 왕삼이. 왕삼이, 왕삼이.
어.
와, 이거는 크다.
야. 너,
그리고 또 봤는데, 내가 이거 봤는데. 요, 이쪽에 두 마리인가 있었거든.
야. 살살 보면 살살 이제, 못 사는데. 천천히, 아. 해삼도 있네, 그래, 해가.
해삼도 없을 줄 알았더니만은, 해초가 없어서 없을 줄 알았더니 해삼 있네. 잘 찾아보면 해삼 몇 마리 있으면 두 마리 잡았으니까. 소라는 내가 분명히 요 근처에서 봤는데,
아까 건졌잖아, 이거요.
그거 말고 도망갔나, 그새.
그래, 빨리 도망 못 갑니다.
저게 해삼일까, 뭘까. 해삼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와, 많이 거야.
고등 잡수니까.
예?
고등 잡수니까.
예, 고동하고 뭐.
예, 저녁에 밥 잡수러 있어. 예? 다시 밥 잡수러 있어. 저녁에, 예.
안 갈랍니다. 안 갈랍니다. 언제 왔어요?
예?
언제 왔습니까?
어저께 왔어요.
어제요.
예. 같이 밥 잡수러 있어.
알겠습니다.
이거 또 한 마리 있네. 아까 이거 바로 근처에 바로 이거 한 마리 있다. 크다.
어. <laughs> 어.
이게 또 해삼처럼 생겼는데 아니네.
한번 땡겨보지 해가지고.
땡겨봤어. 아니더라고. 돌이라, 돌. 이거 너무 먼데, 있긴 있는데 멀다. 끌어보자.
아, 방아로 신고 와야 되네, 이거.
이 소라 잡으려면 그걸 해야 되겠네.
예?
소라 잡으려면 집게를 해야 되겠네, 집게. 그 집게 한번 줘보소.
아, 하랍니까?
이거 소라가 있는데, 여기로 깔고리는 안 돼. 한 밖에 안 되겠네.
예. 해삼을 깎고 해야 되고.
해삼은 갈고리 해야 되고.
어.
됐습니다. 훌륭합니다.
어디에 있다고?
저 앞에 요거 사람입니까? 저 돌 밑에, 고돌 밑에고. 그리고 저 앞에, 저 앞쪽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앞에, 조금 더 가보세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예, 그 밑에 그거. 그거 아닙니까, 그거? 아니, 그 앞에 그거.
이거?
아니, 그거 말고, 그 옆에.
이거?
예. 그 앞에 그거 아닙니까, 그거? 예, 그 밑에 그거.
이거?
예.
아니라.
아니구나. 아, 비슷한 생긴.
근처에서 내가 몇 개 봤는데 여기가 아니고, 아, 요, 또 해삼 또 하나 있다. 해삼.
아,
해삼.
아까 참. 눈이 좋습니다.
눈보다는 이게 이제, 이게 약간의 노하우가 있어야 돼.
아, <laughs> 그래서 저는 아까 봐도 모르겠는데, 모르겠.
<laughs> 모양이 비슷하, 이게 색깔이 비슷하잖아.
예. 저기 올라가면 되겠네. 저기, 그거 하고, 저기, 일로 올라가면.
아니, 소라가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소라가 여기 있는 거는 작다. 거기가 작아. <clears throat> 아, 이거는 게 소라가? 이거 한 마리 있네.
예, 이제 구해야 됩니다, 그거. 됐습니다.
좀 작은데, 작기는.
같이 몇 마리 잡았습니까, 누님?
같이 내 다리.
아, 많이 잡았네.
그러고 다른 건 없어, 얘는.
이거 한 마리 있다.
여기도 있네, 소라 있네, 형님이요.
한 마리 잡았다.
아. 여기, 잠깐만.
저리 떠니까 저리.
됐습니다. 빈 거다, 이거나.
아, 빈 거라고?
없다. 이쪽에 있다. 지금 여기 몇 개 있습니다.
잠시만. 딱 잘 보고 있었어, 여기.
야, 이거 몇 개 있네.
여기 보고 가기.
자세히 보이게 있네.
<clears throat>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잘 봐야 돼. 이쪽에는 다 잡았고,
이쪽으로요.
거기는 내가 물에 들어가야 되나?
아, 요 사면 됩니다. 요. 일로 나오시면 됩니다. 나와야 앞에 가야 돼.
근데 이건, 성게는 큰데, 성게 이것도 알이 꽉 찼을 건데. <clears throat> 아, 또 한 마리 있네. 물이 지금 들어오나? 해삼이 나온다.
아, 그렇네.
좀 작다, 그지, 이거는.
예.
물이 들어오면은 얘들이 나오더라고.
아무도 없어요. 여기 가는데. 요 밑에도,
아, 거기에, 그거 있네.
잠깐만.
이거 있네, 여기.
예. 요거도 한번 되고, 요거도 있고.
그건 좀 크네.
예. 요거도 있고. 이쪽에.
어디?
형님 요 써가지고, 저 회사 말고 밑에 이거 뭐고, 이거. 소라는 저 옆에 저 있고, 저 한 마리. 저 앞에 저 한 마리 있고. 조심해, 조심해 가. 예. 됐고.
아, 그럼 좀 아쉽다.
이 정도면 뭐.
어디에 해삼 있다고?
잠깐만요.
해삼은 안 보인다.
아까 소라가 몇 마리 보이, 예.
아, 여기 소라 있네. 크다.
아까 봤습니다. 그거, 예.
이 정도는 돼야 돼.
예. 요 다 마리 있다.
응?
요거 제가 건질게요.
그래.
요 앞에 요거.
그건 좀, 그것도 괜찮네. 사이즈가.
예. 예.
오늘 뭐, 먹을 거 충분히 잡네. 낚시행보다 낫다.
예. <laughs>
좀 작은 건 잡지 말고,
아, 저 밑에 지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이거.
좀 큰 걸 잡아야 돼.
예, 그다음에 이거는 뭐, 근데 까먹어도 되고.
<clears throat> 근데 해삼이 숨어 있는데 못 건너가니까, 이 가슴장화 신고 왔으면 딱 됐는데. 아까는 안 보였거든, 해삼이. 그 작은 거 하나 있긴 있는데, 너무 멀잖아. 멀고 저 못 건진다니까.
예. 소라가 저 밑에 한 마리 있는데, 뭐.
좀 작고.
예.
아, 이거 또 해삼이 방금 나왔다.
세상이요?
아까 분명히 이거 없었거든.
보이네, 그거.
또, 있어.
됐네. 아, 고무치네.
<laughs>
아, 뒤에, 나무래 속에 있다가.
저기 있다가 나오네. 그 물이 들어오면은 얘들이 나오더라고.
아직 멀었을 건데, 한 3시. 오늘 깨끗하네.
<clears throat> 저것도 소라인데? 이것도 소라라. 소라인데 좀 작나?
좀 저것도 괜찮습니다. 뭐 가스 먹으면 되니까 까가지고 뭐. 뭐 삶아가 가스 먹으면 됩니다. 어느 거요?
아, 저건 너무 아닌 것 같다. 아니, 아니다, 아니다.
이거 나올 게 이제. 아, 이거
아니라, 아니라.
뭐 간다 뭐.
아니. 뭐, 무리만큼 잡았네. 여기 아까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아까 고고 소보가 많았네. 아까 고고 소보가 많았네.
저쪽에 건너가면 있을라나? 여기도 있네.
예?
소라 요 있네, 소라. 소라 있는데, 그런데 양호하다.
아, 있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올리나?
아, 요 한 마리 있네. 아, 이게 또, 이거, 위치를 바꿔 보이도 보이네.
작다.
위치를 바꿔 보이 보이네.
이게 빠져버려. 빠진다, 이거다.
잠깐만. 아.
어디 보소. 내가 하면 되려나?
아이고, 두 마리, 그 밑에 한 마리 더 있네, 또. 그 밑에 또 한 마리 더 있네, 또. 예. 됐어. 이 정도면 뭐. 손으로 까가 먹으면 이거 하면 훌륭하다.
야. <clears throat>
이건 아이가?
응?
이건 요 밑에.
근데 너무 작다.
아니, 예.
이거. 맞아, 맞아.
맞네요.
이거 어디 쏙 들어왔노?
됐습니다. 이 정도 해도 됩니다.
그 정도면 양호하다.
이 정도 해도.
이거 다 마리 있다. 해삼.
해삼요. 아, 저도 보고 왔는데, 그것도 안 보이네.
지금 다 잡아버리면 뒤에 잡아먹을 게 없는 거야, 이거?
괜찮습니다. 또 나옵니다. 아, 이거, 왕게 아니다.
뭔데?
이거.
소라. 그건 크네.
예, 왕게. 아, 왕게도 이것도 올때 이제. 아까 내려갈 때 못 봤는데. 뭐 돌아보이네. 자,
지금 다 잡아버리면은
이거 딱 돌아보였다, 이놈. 하나, 한 개를 봐야겠네.
오늘 조과입니다. 이건 크다, 소라. 이건 더 크고. 해삼이 떡이 됐구나.
예?
해삼이 떡이 됐어.
그래요.
해삼이 돌처럼 됐다.
어.